안녕하세요. NPL 경매 컨설팅 박팀장입니다. 오늘은 서울중앙지방법원 2024 타경 107222호 서울특별시 관악구 남현동 1072번지 49호 소재 지하 2층 지상 6층의 예촌아파트 6층 제601호 전용면적 35.81평, 대지권 13.52평 아파트에 대한 경매사건을 소개하겠습니다. 본건의 감정가는 7억 5천만 원이고 도래하는 2024년 11월 26일 3차 매각기일에서의 최저 매각금액은 감정가의 64%인 4억 8천만 원입니다. 본건은 서울특별시 관악구 남현동 사당초등학교 남측 인근에 위치하는 지하 2층 지상 6층의 예촌아파트 6층 제601호이며 주위는 단독주택, 아파트 및 다세대주택, 근린생활시설, 학교 등이 혼재하는 주택지대로 제반 주위 환경은 보통입니다. 본건은 북서측으로 노폭 약 6m 내외, 남동측으로 노폭 약 4m 내외의 포장도로와 각각 접하여 차량의 진출입이 원활하고 인근의 노선버스 정류장이 소재하는 등 제반 대중교통 여건은 보통입니다. 본건은 2004년 10월 8일에 보존 등기된 철근 콘크리트조, 철근 콘크리트 지붕, 지하 2층, 지상 6층의 예촌아파트 6층 제601호로 외벽은 돌붙임 등 마감이며 내벽은 벽지 도배 및 일부 타일 붙임 마감이고 바닥은 바닥재 및 타일 등 마감이며 창호는 샤시 창호 마감이고 아파트로 이용 중입니다. 설비 내역은 기본적인 위생 설비 및 급배수 설비, 도시가스에 의한 개별 난방 설비, 화재경보 및 소방 설비, 승강기 설비, 주차장 시설 등을 갖추고 있습니다. 본건은 제2종 일반 주거지역 내 완경사의 정방형 토지 위에 교현개발이 시공한 30세대 2개동으로 2004년 5월에 입주한 최저 4층, 최고 6층에 지하 2층 지상 6층의 예촌아파트 6층 제601호입니다. 입찰 이전에 현장을 방문하시어 제반 사항을 확인하시고 경락 후 미납관리비를 인수할 수 있으므로 입찰 이전에 확인 바라오며 검토 중에 임차인 문제 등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경우에는 NPL 경매 컨설팅 박팀장에게 문의 바랍니다. 위 매각기일에 경락, 유찰 또는 변경될 수 있음도 참고 바랍니다. 감사합니다.